그런 생각이 들잖아. 아, 저렇게 술 먹기 잘했다면서.
고리가 이제 노상원까지
이 국물 먹으려고 술 먹는 거야. 아우, 좋아. 일단 국물부터 먼저 드링킹 해줘야지.
통해서 노상원이 들어온 게 아니라 김건희 씨 가족을 통해서 노상원이 들어온 거예요.
어우,
밑에 조개 좀 퍼주지.
음.
아, 네가 알아서 먹어.
어, 어,
네가 알아서 퍼. 알아서 퍼먹어.
그 알아서 퍼드셔.
응.
내가 뭐.
어, 어우, 좋아.
그렇지. 밑에 거 딱 엑기스를 딱. 그렇지.
누가 도자기 만들었다고 저렇게 주고 같이 사진 찍고 전달식하고 그렇지 않잖아요. 쉬운 일이 아니에요.
네, 김건희 특검 수사를 통해서 과거의 검찰의 그 과정에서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고 수사가 가지고 있었습니다.
아우,
김건희라는 인물이 국정농단 할 수 있었던 이게 검찰 개혁이 필요한
어, 나 진짜 술 먹기 잘했어.
아, 산 게 하나도 없다 나.
더 할 수도 있습니다.
그래야 나올 것 같고 이건 뭐 3, 4개월 하고 끝나면은 될 일이 아니다.
그지.
법 계속
어,
밝혀질 때까지. 밝혀질 때까지 또 계속 세 분 모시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게 잘했어.
자, 파니포 오늘 선임은 노희 변호사님.
그런 교주 이런 게 어울리는 애들이야. 정치를 하는 놈들이 아니고.
아침에 얘 여기서 하나 보여주는데
음.
일본에서 하루 자는 것 같대.
음.